안녕하세요. 백암양봉입니다. 예, 오늘은 그 제가 그 꿀벌 이제 마지막 단계에서 예, 관리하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은 이제 사양은 이제 다 끝났습니다. 끝났는데 에, 저희들은 그 자동 사양을 하다 보니까 조금 덜 들어온 데도 있고 좀 뭐 꽉 찬 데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덜 들어간 데는 많은 데 걸 한 장씩 뽑아 가지고 예, 옮겨주고, <clears throat> 또 지금까지 약제 처리를 예, 저희들이 그 세 번 하고 네 번째 이제 어, 속살만 한번 뿌리면서 점검을 하거든요. 제가 이거 점검을 하면 속살만 뿌리는 건 지금 처음이거든요. 세 번 우리가 그 약제를 투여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현재까지는 벌의 상태가 제가 볼 때는 양호한 편이고, 예, 응애는 뭐 거의 없고 그렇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, 그래서 그 앞으로 그 꿀벌을 그 일을 많이 하면서 그 관리하는 것보다는 일을 적게 하고 최대한으로 적게 하고 또 꿀벌이 잘 되게 하는 방법, 예, 그 노하우를 그 알아야만 되겠죠. 그래서 이제 저희들 이제 꿀벌이 올해는 그 한 오백 분 정도 했는데 놀러 다닌다고 많이는 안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분양을 해야 되는데 내년 봄에 이제 그 종봉으로 저희들이 분양할 건데, 예, 필요하신 분들은 예, 예약을 해 주시면은 예, 좋겠습니다. 만약에 우리 그 꿀벌을 그 분양해 가신 분들 한해서 아주 쉽게 관리하고 편하게 양봉할 수 있는 방법을 예, 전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우리 벌들은 요렇습니다. 이제 이게 그 이제 사양이 사양이 다 끝난 상태거든요. 이제 화분도 요거 이제 마지막 좋은 건데 조금 남은 것도 있고 다 먹은 것도 있고 그렇거든요. 요, 요, 요 벌을 볼 것 같으면 그 밀랍이 많이 끌어올렸죠. 이건 무슨, 뭘 의미하냐면은 이제, 에, 사양이, 에, 다 잘 됐다. 이런, 이렇게 보는 겁니다. 그래서 요런 벌은, 에, 사양 꿀장을 한 장 뽑아 가지고 조금 약한 꿀이 저, 저, 겨울 양식이 좀 부족한 통에 하나씩 갖다 빼서 이어줍니다. 이제 지금은 그 작업을 주로 하고 있거든요. 지금은 이게 칼로 이렇게 안 하면 안 떨어집니다, 이게. 그래서 이제 딱 이렇게 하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 내검을 하면서 이렇게 그 속살만 한번 해줍니다. 속살만 올해 이게 처음이거든요. 제가 이거 벌통 앞 앉아서 이렇게 약 치는 건 처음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렇게 또 약을 많이 할 수도 없고. 이거 보세요. 이제 거의 다 태어나고 요거 남았거든요. 요거 딱 남은 거예요. 요거 거의 다 태어났잖아요. 음, 이거 완전 밀게 됐죠. 완전 밀개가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보세요. <clears throat> 자, 요거는 한 장 뽑아가지고 옆에 통에 이거 먹이가 작은 통, 여기에 먹이가 지금 사양기가 맥혀가지고, 에, 그 사양기가 맥혀가지고 먹이가 통 없습니다. 이거 보세요. 먹이가 없어. 까딱하면 굶어 죽을 이거 관리를 안 하려고 뚜껑까지 이렇게 막 떼놨잖아요. 이렇게 이 맥힌 걸 저, 저 우리가 내검을 안 하다 보니까 몰랐거든요. 자, 요런 벌에게 이제 하나씩 갖다 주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요거는 이제 끝났죠. 마지막 남은 게 이건 이제 화분 이거는 이제 빼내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먹기 줍니다. 그리고 요것도 요거 조금 줍니다. 요거 요거 생균제거든요. 생균제를 마지막에 이렇게 좀 주면은 좋지 않을까 싶어서 줍니다. 아직까지 저는 생균제의 효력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. 근데 올해 제가 이거 벌 그 약 할 때마다 한 세 번 정도 줬네. 세 번 그 약을 했으니까. <clears throat> 이걸 줘서 그런지 제가 그 잘해서 그런지 몰라도 벌은 괜찮습니다. 벌은 괜찮습니다. 예. 이제 개미산, 개미산은 지난번에 한 열흘 전에 한번 했거든요. 한 번 더 하려고 요거는 이제 마지막에 딱 마지막에 요거 하면은 이제 진드기하고 가시응애가 싹 사라집니다. 혹시, 혹시라도 있으면 요쪽에 비져버려요. 벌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이제 요렇게 되어 있거든요.
지금은 그, 그 벌이 도봉 때문에 신속하게 해야 됩니다. 문, 문을 열었, 뚜껑을 열었으면은 신속하게 이렇게 약 처리를 하고 빨리 닫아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벌이 도봉이 들어갔고, 이것도 요 보세요. 요밖에 안 남았으면 돼요. <clears throat> 도봉이 이제 막 그 달라들고 그러면 남의 통에 들어간 벌은 죽겠죠. 요 두 장 있네. 요거는 이거 없잖아. 이거 요것도 아까 거기 좀 넣어주겠습니다. 요렇게 이제 요렇게 하면 이제 아사 직전에 있던 것을 살려내죠. <clears throat> 진정제를 좀 주고, 화분은 어떤 화분은 넣, 다시 넣어주고, 개미사는 마지막에 하려고 지금 요렇게 비가들 안 빼고 그대로 둡니다. <clears throat> 한 통 더 볼까요? 한 개만 더. 역시 뭐 비슷하죠. 삼 회가 약한 거고 오 회, 보통 오 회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약이 있죠. 이게 이제 옥살산인데 제가 옥살산을 사용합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옥살산 이게 에, 약이 많이 들어가면은 벌이 잘 안 됩니다. 적게 들어가면은 또 그 <clears throat> 응애가 응애가 들어오고 응애가 들어와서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수년에 걸쳐 데이터를 이제 완성을 해가 올해는 제대로 아주 편하게 잘 했습니다.
제가 저 지인들에게 몇 분한테 가르쳐 드렸는데 제대로 사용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. 불안해 가지고 이 약 썼다 저 약 썼다 막 그럽니다. 그러면 이런 일대로 하고 벌이 안 되겠죠. 그 아무리 가르쳐줘도 안 돼요. 불안해 가지고 불안해 가지고 이 약 썼다 저 약 썼다가 그래 안 돼요. 자, 지금 벌 관리는 요렇게 하고 앞으로 한 열흘 후에 이제 그 마무리로 이제 그 <clears throat> 약제 처리하면서 이제 보온재 제거를 합니다. 이런 거 비닐, 비닐까지 싹 제거를 합니다. 그 개포만 해두고 그러면, 그러면 끝입니다. 그렇게 하면. 자, 마지막 점검은 예, 이렇게 하는 거니까 제가 하는 방법이니까 뭐 따라 하셔도 되고 그걸 응용해 가지고 더 잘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